안녕하세요, 리치뚱띠티비입니다. 버스 시뮬레이터 시작합니다. 경력. 이 제 버스가 있어요. 길 만들기에 가서 어... 어디로 가지? 안동에서부터 여수까지 갈게요. 이백구십 킬로미터. 와, 진짜 길다. 수락! 당연히 내가 플레이해야지. 티켓들을 다 팔았어요. 길 떠날 준비를 하세요. 됐어요. 시동 걸고 경찰 소리가 들리는데? 나 잡으러 오는 거 아니겠지? 여기 완벽하게 주차를 해야 해요.
Dear passengers, it is the departure time for the vehicle.
트렁크 열고 앞문.
Please take your seats.
곧 출발한다는 뜻이에요. 이 소리가 나면은.
Let's get started.
맞아.
Drive safe.
트렁크 닫고 앞문 닫고 기어에 두고 고! 나가는 곳이 이쪽이네. 여기 위엔 뭐지? 가보지 말자. 갔다가 박을 것 같아. 왠지. 비키세요. 왜 그렇게 느리게 가세요? 여기면 이 정도 속도, 이 정도 속도로 갈 수 있겠지? 아무튼 이 정도로 가면은 괜찮은 거겠지? 나는 오프닝이다. 이거 하면은 조! 말하자마자 바로 박았어.
저 버스는 깨끗한데 내 버스는 진짜로 더럽네. 일 인칭. 오, 앞유리가 왜 이렇게 더럽지? 왜 이렇게 앞유리가 더럽지? 가자! 이백팔십 킬로미터 남았네요. 와, 엄청 길다. 뭐야, 갑자기 이백팔십 킬로미터에서 이백오십삼 킬로미터로 됐어. 인터넷, 아, 이 버스에 인터넷이 없어요. 위에 무슨 비행기 아니야?
Exit right.
오른쪽으로 나가라고? 알았어. 너무 좀 어둡다. 이거 키자. 라이트도 키고. 이백이십육 킬로미터가 됐네. 약간, 약간씩 스킵된 것 같은데, 스킵? 좀 더 편한 차량이면 좋았을 텐데. 운전을 약간 편하게 해야 하나? 그렇게 막 하지 않고? 여기 휴게소 있다. 아, 우리 버스 휴게소 잠깐 들리겠습니다. 여기 휴게소가 게임 만든 회사 이름이네. 이건 뭐야? 아, 여기서 멀티미디어 서비스를 열 수 있으니까? 아, 오프닝이다. 하고 요거겠지? 어, 맞네. 이 됐나?
Nope.
안 됐네. 약간 삐뚤네.
멈춰. 뒤로 가. 됐다.
Dear passengers, our driver announced a thirty-minute break.
고객이 만족했습니다.
Please your seats at the end of your break.
브레이크 동안 기다리세요.
Your passengers, our bus will continue its trip in five minutes. Please take your seats.
이제 됐다. 가자. 세차나지 말자. 저기 트럭도 약간 더럽네. 되게 많이 스킵된다. 백육십 킬로미터가 됐어, 무슨. 고객들 만족했나? 아, 만족했네. 일 인칭으로. 와이퍼하면 이거 딱 끼나? 딱 끼네? 화장실? 저희 버스에는 화장실이 없어요. 아니, 무슨 버스에 화장실이 있어. 이쪽으로. 일 차선으로 가자. 일 차선으로 가면 조금 그러니까 이 차선으로 가자.
Exit right.
오른쪽으로 나가? 알았어. 내비. 이제 백이십 킬로미터 남았네요. 어, 박는다, 조심. 다행히 안 박았다. 옆에 차 없지? 차 없네.
응? 백이십 킬로미터에서 갑자기 이십팔 킬로미터로 줄었어. 아니, 백 킬로미터 어디 간 거야, 백 킬로미터. 와이퍼 키고 했어야겠다. 뒤에 경찰차! 도망가! 이제 여수에 거의 다 왔어요. 소리 되게 리얼하다. 악셀 떼면은 윙 한 소리가 들리네. 여기서 우회전. 그리고 여기서 좌회전 하면은 여수에 다 왔어요.
You have reached your destination.
여기 주차까지 하면은 라디오 키라고요? 이제 내려야 하는데요? 이렇게 여행을 끝마쳤어요. 천오십칠 원 들어갔네. 별 다섯 점. 예. 아, 정말 재밌었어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보고 싶은 게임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